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축도가 이제 맨 마지막 순서인데요. 예배 중에 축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지금 축복해주러 제가 경기도 고양시에서 3시간 차를 타고 내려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여러분을 사랑하시는지 큰 복을 주시려고 점심 금식까지 하고 왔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여러분을 쭉 지켜봤는데 정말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상급 받으실 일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솔미 이 찬양제가 이렇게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자리인지 몰랐어요. 제가 우리 김홍중 감독님을 통해서 한 달 전에 축도 섭외를 받고 참 축도 한번 하러 천안까지 가야 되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 왔는데 그건 내 생각이었고, 참 이렇게 복된 자리에 우리 하나님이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 오늘 마음껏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빌어주고 가야 되겠다. 네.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것은 하나님께 찬송을 부르게 하려고 지으셨대요. 할렐루야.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를 예수 믿게 하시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은 하나님 앞에 찬송을 부르게 하려고 우리를 특별히 선택해 줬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와서 가만히 기도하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요즘 지구촌에 뜨고 있는 방탄소년단 아시죠? 응? 방탄소년단이 지금 우리 국위선양을 하면서 지금 전 세계를 지금 막 젊은이들의 가슴에 불을 태우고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기도 중에 어떤 응답을 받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예솔미를, 할렐루야, 세계적인 영적인 예배기도로 쓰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야, 그런데 저는 이 호산나 찬양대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오늘 여기 와서 보니까 아주 그냥 이 속옷 추면서 이렇게 찬양하신 분들, 또 여러 가지 이렇게 뮤직 비슷하게 하시는 분들을 보고, 야, 이건 세계적인 무대로 하나님이 내보내주시는구나. 여러분, 목사님들만 말씀 전한다고 복음 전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 춤사위 하나하나에 다 복음이 있어서 너무 은혜스럽고 너무 큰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을 크게 복을 내려주실 텐데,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이 있으면 잠깐 여러분 마음속에 기도하세요. 오늘 그거 하나님 응답해 주실 거예요.
아멘.
그 응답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저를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믿음으로 선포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오늘 여러분의 가정과 섬기시는 교회와 그 위에 하나님의 큰 복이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제가 좀 조크 하나를 찬양제니까 하자면은, 오늘 우리 감독님께서 목사님 섭외를 엘리야하고 엘리사를 섭외하셨네요. 이렇게 보니까 아까 설교하신 분이 보니까 그분도 나와 같이 소갈머리도 없고 주변머리도 없는 목사님 두 분을 섭외해서, 야, 오늘 어떻게 이렇게 저분이 참 기도 좀 하시는 분이구나. 저분이 설교하신 저 우리 목사님이 우리 저
윤재민.
윤재민 목사님이 나보다 나이를 많이 드셨으면 엘리사고, 또 나보다 나이를 덜 드셨으면 엘리사고. 오늘 이 저 임마누엘 이 성전도 복을 받은 거예요. 담임 목사님은 아니 이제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오늘 이 성전도 복을 받고 우리 모두 다 복을 받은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항상 아브라함의 신앙을 좋아하는데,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복을 주고 내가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리라.
아멘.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이 목회 모토로 잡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우리나라와 전 세계를 축복하면서 기도하는 목사인데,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렇게 출발을 시켜주셔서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 인도해 주하시고 우리 예솔미 찬양대와 찬율팀과 그리고 임마누엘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전 세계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